여러분안녕하세요.언먼납의 ABC 주주채널에리안이로설명을해드릴까요?아,두니마가로저여러분가고.노,토리아가리라니계피비그나리도저런마다의아침브루짓고노.아,모먼어택장면들보니네빠졌비로제가조배로좀합이봐요.아,저거제가로 ABC 에삽입해봐요.저기니에제가좀정마우소바친브루짓다고한비디오를살려줘야고. เนี่ยชาวเราทีนี้โอตัญญาเมปรมาอุซองที่บัจจินบิวจิกลิยะจ้ะรอมัมมาอัตตะลิยะจ้ะรอชาวเราทีเดอือ동사ဖြစ်ပါတယ်อือ동사เนี่ยอือ동사ဖြစ်ပါတယ်เนาะฉะนั้นชาวเราทีบาเล่สรอกะอ่าดิอือปาเรกริยาดิปะเนาะดิชาวเราอือดระปาเรกริยาကြီးแกอนาคมาชาวเรากะออบีเนซา ਈ ตระดาต้องเลยဆိုလို့ရှိရင်เนาะ အာတို့မဟုတ် o ဒီလိုမျိုးပြေးနေတဲ့စာရီတောင်နေဥမာထားပါရော a o u လို့ဒီလိုမျိုးသရမျိုးကြီးတုံးနေဆိုလို့ရှိရင်ကျော်ရီတီ a သရကထပ်လိုက်ကြပါပါတော့ဒီသရကပြုတ်သွားပါရဲ့တဲ့အဲ့လိုကျတော့နောက်တစ်ခါကျတော့ဗာလဲဆိုလို့ရှိရင်ကျော်ရီတီဒီ a သရအရှိရာကရီယာဒီအာတို့မဟုတ် o ဆိုလို့ရှိရင်ကျော်ရာသူ့ကို a u နဲ့ကပ်ရပြီးတော့အချာသရဆိုလို့ရှိရင်တော့ကျော်ရက o u နဲ့ကပ်လို့ရပါလေတဲ့ 所以，这些科技方面有些什么？自己描述就行了。一百度，OK，一百度嘛，就是第一题，二多少的范围，二二多少范围？这都是要讨论的，都是要讨论的。假如说，阿联不不，阿联不无所谓，就讲不录的，都假如说，二元的加比亚，所以一百度内的二元的，等于讲二几的加法比了，一百有是不是？假如讲一百有，一百有，对，所以，你讲嘛，就是自己描述就行了。 민철 씨는 요즘 많이 바빠요. 민철 씨는 요즘 많이 바빠요. 민철이가 로디를로 며지 알로 봐 이거나 바을다우도디바하에 방사래 주에 다자로 또번거나다 주에 하에 시마디 주이 아돌아비들이아도 아유네 방사에 그거 필요 아유네 방에 이 요즘 바빠요. 네. 그런데 그제 동생은 저보다 키가 커요. 제 동생은 저보다 키가 커요. 제 동생은 저보다 키가 커요. 키가 크다. 크다. 저사이보드라우 저가 이로의시마말두로가 어리가 비래 되나 커요. 커요. 시니가두고어요가 비래 루시니. 네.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갔어요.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갔어요. 배가 고프다, 고프다. 저를 다루리고 이절 의고 표비로 아이 의시야그리야 이 절을 말해드릴 시니 고 번호 오더 안에를다송할장로두려로가 아유네가 돼 고파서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갔어요. 파이사루 사다 생우 단계 파이. 그리고 영화를 볼 때는 핸드폰을 꺼주세요. 영화를 볼 때는 핸드폰을 꺼주세요. 저 영화를 볼 때는 핸드폰을 끄다, 끄다. 그래서 알로 예시마 방어시에를 장도 잘 오유 내가 말이 꺼유, 꺼유, 꺼주세요. 영화를 볼 때는 핸드폰을 꺼주세요. 그리고 리에시는 예뻐서 친구들 중에 인기가 많아요. 리에시는 예뻐서 친구들 중에 인기가 많아요.

네. 그러면, 안녕.